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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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어, 진짜 괜찮아. 언니는 괜찮아요.
이거 공짜예요.
애기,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공짜인데요?
어, 진짜? 어, 어, 감사합니다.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이고, 고마워요. 너가 더 예뻐. <laughs> 너무 귀엽다. 어이구.
나도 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애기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애기 엄마 어딨어? 아, 여기.
엄마 여기요. 언니! 언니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언니 주는 선물이 있어요.
네? 선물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고마워.
주는 거야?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까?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까?
응.
엄마는?
엄마?
응.
음.
여기 있어? 고마워. 고마워.
네.
언니 맛있는 거 사줄까? 여기서 맛있는 거 사줄까? 괜찮아? 고마워.
언니! 언니! 근데 예뻐서 주는 선물이 있어요.
괜찮아.
이거 공짜인데요?
어? 아니, 안 줘도 되는데? 왜, 왜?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진짜? 어, 고마워.
야, 야, 야. 언니!
어, 안녕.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진짜요? 아이고. 고마워.
왜, 왜, 왜 주는 거야?
너무 예쁘다.
나 받아도 되는 거야?
고마워요. 어, 기분이 너무 좋아. 고마워요. 어머나, 천사 같아. 고마워요. 조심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유, 유라 뭐라고?
삼촌 사랑해.
뭐라고?
삼촌한테 꽃 주고 싶어.
나한테 꽃 주고 싶어?
네.
왜?
삼촌 좋아.
나 좋아? 고마워 유라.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진짜로? 애기 주는데? 애기가 왜 주는 거야?
받아도 돼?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저기.
진짜? <laughs> 귀여워.
줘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
고마워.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laughs> 귀여워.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자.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왜, 왜 주는 거예요?
언니 예뻐서 주는 선물이에요.
언니가 더 예뻐. 어, 아니, 줄게 없네. 미안해.
괜찮아요. 언니 빠이빠이. 언니! 언니! 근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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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왜?
엄마, 언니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마워요. 엄마 어디예요?
엄마? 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서율.
다율?
서율.
서율. 아, 고마워요. 너무 반가워요.
언니, 예뻐서 주는 선물이 있어요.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애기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닌데요? 언니한테 주는 선물인데요.
너무 귀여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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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왜? 아니, 애기가 꽃을 줬어.
어? 애기가 꽃을 줬어? 아니, 이거 너 가져가.
아이고, 너무 귀여워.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엄마 어딨어, 엄마.
저,
어, 엄마랑.
이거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야.
<laughs> 너무 귀여워.